안녕하세요, LOVEND입니다.
LOVEND입니다.
원래는 다 보려고 했었지만 너무 내용이 너무 길어질까봐
지난번에 봤었던 케미 영상을 먼저 보시고 그 다음 이번 영상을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오늘은
인정 눈물을 알고
인정 눈물을 알고 오셔야 되기 때문에, 자, 그래서 오늘은 이 둘의 영상을 계속 볼 건데 진형이 너무 좋은 거야. 그래서 그 진형을 좋아하는 우리 RM의
RM은 모두를 다 좋아해.
그 모습이 담긴 영상을 먼저 보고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죠.
노래를 이제 요즘 가장 많이 들어서 이제 뭐 그렇죠, 옛날 생각도 좀 나고 그래서 되게 이 하루가 힘들 때 이 노래를 들으면 좀 많이 도움이 되더라고요. 네, 그렇습니다.
남준 씨 힘든 날이 있었어요?
힘든 날 바로 형이 제 곁에 없었을 때 힘들었어요.
와우, 정말 힘들었겠네요.
갑자기 짠하니까 힘드네요.
자, 다음은
<laughs>
지민 씨는 어떤 노래 불러요?
이것의 몸값은 억 단위입니다.
저거네, 저거 아까 내가 가격 찾아봤어.
이곳의 몸값은 억 단위입니다. 바로 여기 있네요. 이것의 몸값은 억 단위입니다.
오, 뭐야.
아, 요새 남준이 아니야?
아니죠, 저.
응? 아니지, 나 요즘 답장
그래, 요새 정국이 잘해.
아니야, 나 아니야.
하긴 뭐 정국이나 남준이나 뭐.
なんでそんなに遅くなっちゃうんですかね。
그러니까 저는 약간 답장을 제 마음속으로 보내요.
<laughs>
답장을 보내면 되는데 이미 제 보냈다고 생각을 하고 그냥 그 창을 내려요.
핑계 같은데?
네, 이렇게 하고.
이런 것들이 사람을 화나게 하지.
답장 이미 내 마음속으로 보냈어요.
아이, 한번 인사를 한번 해주고 가시지.
어디 여기요?
<laughs> 누르는 거.
My bro! 정말 축하해. 아, 또 누구야?
축하해, 축하해 정말. 아, 축하해 정말.
누구야? My bro!
아, 형 사실 너무 못생겨서 안 올라 그랬는데.
아니야.
뭐 제가 뭐
못생겨서 안 올라 그랬는데 의리로 왔어요, 형.
야, 의리다 이건 의리야.
생일이라고 막 때리고 막 그런 거 이제.
아이, 설마.
무슨 소리야. 정말 섭섭하게 하네.
원래도
자, 형 맛있는 거 먹어요 이제.
이거 우리 회사에서 갖고 왔대. 우리 회사 참된 회사야. 너도 한번 써볼래?
어쨌든 마마가 매년 있어서 형의 생일을 이렇게 공식적으로 축하할 수 있어서 너무 영광이에요.
너무 고맙다. 너 작년 생일에도 찾아왔잖아. 뭔지 알지?
축하해요.
형 그 게임할 때.
아, 그런 거 같습니다. 아미 여러분들 사랑해요.
자, 선물도 도착했네요.
네. 네, 아, 너무 귀여우신데요.
형 그래도 지켰네.
I love this group so much, and I couldn't be more excited to announce that the 2019 MAMA Album of the Year goes to
분위기 좋아.
또 오늘 마지막으로 저희 진영이 생일이라 또 한마디 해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꿀 떨어져.
이 상을 주신 마마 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 제 생일까지 1시간 37분이 남았습니다. 여러분.
어제
남은 시간 많이들 축하해 주시길 바랍니다.
형 생일 축하하고요.
오늘 생일인지도 모르겠어요.
마음껏 축하해달래.
이게 마마 아미 여러분들한테 생일 축하 받고 있어요.
고맙다. 야 고맙다 얘들아. 다 너희들
못 받은 겁니다.
나중에 할아버지 됐을 때 얼마나 좋아했어요.
라이온콩 깼어요?
너무 긴장했어요 진짜. 그러니까 이게 첫 공개다 보니까 또 이게 긴장을 안 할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저 너무 떨어가지고.
저 전반적으로 너무 흥분을 해가지고.
저 계단 올라갈 때 따다다다 이러면 저 계단 올라갈 때 따다다다 이러면서 올라갈
흥분을 해가지고.
에이, 에이 그 정도는.
아 너무 떨려가지고.
너무 긴장했어.
눈 봐. 눈 이렇게 꿀 떨어지는 거잖아. 이게
I love it. 야, you are so cute, 진.
귀여워.
와, worldwide handsome 진.
내 자리 저기 있네.
와, 내 심장을 타격해줘 진. 와.
형, 그거 다 형이 지어낸 거잖아요.
조용히 해주세요. <laughs> 조용히 해주세요.
심장을 타격해. 아, 형이
제가 해드릴까요?
네, 아이고.
너무 멋있었어요, 당신이 정말.
제가 해드릴까요?
심장을 타격해달래.
너무 멋있었어요.
한 번 더.
제가 집중을 받으면 귀가 빨개져가지고 뿌잉뿌잉.
지금.
아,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제가 너무 잘했다.
뭐 틀렸어요?
자연스럽지.
와우. 와, 샵 듀오 그룹 BTS.
와, 나 손 떨지 않았냐?
와, BTS가 받았습니다.
나 귀 막고 했었잖아요.
열심히 했습니다.
어떻게 보면 상 하나하나 받을 때마다 저렇게 다 좋아하는 거죠.
그치, 그치. 좋지.
당연한 듯이 받는다는 그런 마음이 진짜
부러워.
고생하셨습니다. 아, 호바 생일 축하해.
자연스럽게 일본으로 넘어가는 그런.
야, 진짜 자석처럼 떨어지질 않네. 항상 옆에 있고.
진짜 화난다 진짜.
안 착해요? 괜찮아요. 형은 착해요.
아 정말 이런 걸 엔진이 됩니까?
자, 오케이, 오케이.
아마추어세요?
I'm sorry. 솔로고. 이게 제가 제일 좋아하는 장르예요.
너무 좋은 거예요. 근데 사비가. 그래서 아, 이 노래 대박이다 막 그랬었죠. 너무 신나고 그냥 너무 마음에 들어서 그냥 노래 자체로. 형 노래 겁나 좋은데요? 그랬더니 이제 형이 얘기했나 누가 얘기해줬나 사비를 진영이 썼다길래 와, 형 진짜요? 진영이 와, 이런 음역대까지 성장해서 사비를 썼단 말이야? 라는 생각을 했고 아버지한테 전화가 왔는데 저 바빠요 아버지?
<laughs>
멋있었고 그냥 되게 이 가사를 쓰면서 더 되게 즐거웠어요. 저도 문차일드를 썼었고 달이라는 그 소재가 되게 매력적이라고 느껴져서 약간 형 안에 있는 이런 또 다른 모습 보면서
진술된 마음을 얘기를 해주는 거지.
절절하구만 이러면서 되게 뭔가 흐뭇하기도 하고 뭔가 막 토닥토닥 해주고 싶기도 하고.
다들 약간 저한테 수식어를 뭐 노력형이다 혹은 뭐 부지런하다 한결같다 뭐 이런 얘기를 많이 하셨었잖아요. 근데 난 오히려 이 수식어 진영이 제일 잘 맞는 것 같아. 물론 난 이거는 멤버들 다 똑같다고 생각하지만
쳐다보지 마.
이거 지금
<laughs> 빨리 딴 데 쳐다봐.
아니 근데 이 형이 또 일에서는 또 엄청나게 좀 노력 진짜 많이 하고 네.
이런 거 보이잖아요.
온 할 때도 따로 보면 레슨 받고 사실 7년 차에 이게 따로 뭔가 이렇게 해서 한다는 게 사실 되게 어렵잖아요.
열정이나
네. 그럼 그때 저 진짜 형 제가 그때 대단하다고 하지 않았어요? 그때 형한테? 맞아, 대단하다 이러면서 왜 M 왜 하는 거예요 이거?
정국이가 하길래.
또 진영이 또 봤어요? 하는 거 요리하는 거?
네. 저 소리 때문에 깼어.
좀 감동란이라.
통에 고명을 담겼으니 꼭 그대로 남겨서 가져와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와우.
멤버들 떡국 해줄 때.
아주 유명한 장면이지.
내 이렇게 신경 안 쓰는데.
감동이다 진짜.
이게 바로 감동란이란다 남준아.
<laughs>
웃어주지 않겠니? 형 한 시간 전부터 이러고 있어.
벌칙 걸렸다고 솔직히 대충 싸줄 법도 한데 진짜 아침부터 일어나가지고 완전 기분난다. 진영 고마워요.
진영 감사합니다.
진영이 자기 먹을 밥도 이렇게 안 싼다 그랬는데.
오.
쩔어 쩔어.
어떻게 이런 걸 만들까요?
와,
얼마나 맛있을 거야.
진짜 맛있다. 사실 진영이 밥을 싸줘가지고 벌칙 아닌 것 같아요 진짜.
그러니까.
저는
따뜻한 마음이지.
미안하다 얘들아. 나 좀 살살 있을게 이제. 아니야. 아, 미안하다.
아, 뭐라고 뭐가?
제가 미국 가서 뭐 할 거예요? 네? 미국 가서 뭐 할 거예요?
미국 가서요? 저는 제이홉이 뭘 할지 모르지만 형이 뭘 할지 알고 있어요.
뭐죠?
형은 헌팅을 할 겁니다. 모든 사람을 때려잡겠죠.
사람 아닙니다. 몬스터입니다.
몬스터죠. 소크라테스의 첫 번째 연설.
야, 저런 센스 쉽지 않지.
오랜만에 형이랑 방송해보니까 굉장히 좋네요.
좋아요.
네.
네.
새롭네요. 신선해요.
어떻게 생각해요? 네.
파이팅 합시다, 형님.
뭘요?
중국 음식이요.
아, 인정눈물 생각하잖아 이게. 아, 진짜 형 뱉었네.
일단 진짜 웃겼어.
그치, 진짜 대박이었지.
난 웃지도 못하냐? 어떻게 생각해?
먹다 웃고 먹다 웃고. 멈출 수 없어, 한 번 터지면.
큰일 났다. 진영 웃음바람 들렸다.
그 상대를 바라볼 때 그 꿀 떨어지는 그 눈빛을 여기서 또 보네.
맞아. 그 꿀 떨어지는 눈빛을 우리가 보면서 정말 RM이 진을 너무 많이 좋아하고 아끼는 모습을 보였는데, 자, 그러면 이번에는 반대로 진이 RM을 부르는 뭐 그런 RM을 향한 마음이 담긴 영상을 한 번 더 짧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치. 가시죠.
바로 고!
남준아! 남준아! 남준아!
열하나, 열둘.
아, 남준아! 형을 믿어라, 남준아!
아, 남진. 진영.
나 어디 초코바이 한번 먹어봅시다.
많이 먹어, 많이 먹어.
전주구나.
야, 이거 재밌네. 야, 남준아, 야, 남준아 해봐라. 야, 이거 재밌네. 야, 남준아 재밌네.
형 조심해요. 형 조심해요. 조심해요.
야, 남준아! 아, 형. 야, 남준아! 야, 게임이 안 되는데 이거?
남준아, 우리 모두 파이팅.
재밌다 이거.
이거는 내 몸도 컨트롤하는
남준아, 애교 1좀. 하나, 둘, 셋. 아, 이게 뭐야? 뭐 하는 거야? 하나, 둘, 셋.
남준아 깜짝 생일 파티 언제 해줄까?
형 몇 시에 해줄까?
너 원할 때 해줄게. 남준아.
오.
네. 남준아 오늘 이거야?
예. 그거예요.
내가 좀 냈는데.
남준아.
남준아 나한테 사랑한다고 한번 보내주라.
형님.
형.
사랑합니다.
아 남자 갖고 와야 돼. 근데 생각보다 안 무서워 남준. 그래? 어. 떨어질 때 말고는 별로 안 무서워. 저 종 뭐냐? 남준아 저 종 울려봐.
어?
저 엘리베이터 안에 종이 있거든.
왜 이렇게 남준아라고 부르는데 왜 이렇게 좋은 거지?
아, 알았어, 알았어.
남준아 힘내.
야 남준아 너 이거 센 불로만 하면 안 된다고. 왜 <coughs> 이거는 좀 약불로 했다가 해야지 이랬더니 형 불 다 똑같잖아요 이러는 거야. 야 뭐야 과외 좀 해주면 안 되냐? 남준아 과외 좀 해주면 안 되냐?
형 못하는 게 웃겨요.
호비가 나한테 뭐라 한 줄 아냐? 뭐래? 스님이 랩하는 거 같대. 달려지 주위를 둘러볼 틈 없지 이러면서.
와.
아니야 남준아.
와 너무, 너무 귀여워.
남준아 포장된 걸 따야 돼. 포장된 거.
포장 따야 돼?
남준아 엄청난 정성이 담겨있다 진짜.
와 설마 이거 재고 처리?
아 무슨 섭섭한 소리야 이게.
이거 설마 그때 그 만든 그 코레 그거 아니에요?
남준아 엄청난 정성이 들어있어.
아 그거네.
남준아. 코레.
저는 진영의 선물이 헛되게 되지.
이거 굉장히 의미가 있어요.
그래 남준아 그게 정성 가득한 거라니까.
아 이건 인정입니다.
오케이. 남준아 요 옆에 코레도 달아줘.
오 오케이 오케이. 아 근데 형 솔직히 좀 귀엽긴 하네요 알지?
그래 남준아 나는 좀 누구랑 다르다니까.
아 나 내 선물을 누가
와, 와 쓰리진.
남준아 남준아 우리 조금만 그늘에 앉아있줘요. 아, 남준이한테 거기 성당 괜찮냐 한번 물어나 보자. 남준아! 남준아! 형을 믿어 남준아!
딱 만들어라.
남준아 소리 한번 질러! 좋아 좋아.
뭐야 좋아요 느낌 좋은데?
남준아 가라 가라 남준아! 오야 남준 좋은데?
야 남준아 내 거 어때? 잘 쓰지 않았냐?
좋아. 남준아 좋아. 남준아 봐줘.
형!
좋아.
시간 다 됐어요.
남준아 사람이 물 떨어지듯이 떨어져. 남준아 이거 볼래?
남준아, 남준아.
들어올 수가 없어. 이 방에 커피를 먹어야 되는데.
미안하다 남준아. 남준아 형 지금 <laughs> 두 번째 계단에서 <laughs> 20분째 하고 있어. 남준아 형이 사람 물 떨어지듯이 떨어지는 거 보여줄까? 자 여러분 17서버로 가겠습니다.
남준아 기운 좀 줘. 야 정구야 너 정말 이기고 싶나 보다 야.
네, 다 가려야 돼, 다 가려야 돼.
어우,
정말 재밌었고 다음에 물에 빠지는 신이 있으면 너에게 양보할게 남준아. 감사합니다.
짝! 20개입니다!
남준아 짝 한번 하자. 손바닥 짝.
석진 셋!
석진 석진 석진. 남준 둘. 남준 둘.
형 남준 둘을 왜 해요?
이름밖에 기억이 안 났어. 이름밖에 기억이 안 났어.
남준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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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 이게 어떻게 보면은 되게 편하게 부르는 이름인데 그 안에 뭔가 그 이름을 부를 때 나한테 내가 느낀 그 감정은 되게 좀 너무 좋은 것 같아.
음. 약간 그 남준아라고 부르는 그 거기에서 약간 난 너한테 의지해. 뭐 그런 느낌이 살짝 들기도 하고.
참 그렇게 이렇게 원래 이름 부르는 게 되게 sweet하고 이쁘게 들리는 것도 정말
뭔가 이렇게 툭 그냥 툭 던지는 건데도 이제 그렇게 들리는 거지.
정말 이렇게 보면서 서로를 위한 이런 마음들을 봤는데 역시나 아무 말 대잔치와 그 안에 가지고 있는 그런 재미 그리고 서로를 생각하는 그런 배려와 의지하는 그 마음은 역시 대단한 것 같아.
음. 어. 리더면서 이제 가장 맏이이기 때문에 이제 어, 그치, 그치.
큰형이고 그런 시너지 효과와 좀 더 그런 여러 가지 그런 뭐라 그럴까 그런 마음들도 보이는 거고 힘도 합해지는 거고.
말레뜨끼리 만나서.
그치. 다음번에도 또 이 둘의 또 재밌는 그런 케미의 모습이나 영상이 있다면 저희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또 보고 같이 재밌게 영상 보면서 즐기도록 하겠습니다.
음? 오늘 하루의 마무리는 LOVEND 함께.
안녕!